부아 치키치키 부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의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 선동이 뽀록이 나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일본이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 확인 아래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의 해상 방류를 시작을 하자 범죄자 이재명은 일본 오염수 방류는 제이의 태평양 전쟁이며 오염수 테러를 규탄을 한다고 당장이라도 일본이랑 전쟁할 것만 같이 난리를 쳤고, 오늘 후쿠시마 오염수 투기 반대 대학생 원정단 소속 열여섯 명이 일본 대사관 건물에 무단 침입해가지고 끌려나가는 등 아주 국제망신의 시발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안전하다는데, 예? 과학자들도 처리수의 삼중수소 수치가 국제 기준치보다 낮다는데 촛도 모르면서 왜 가가지고, 예? 난리를 치는 건지, 예? 아니 이재명은 범죄자니까 그렇다 쳐도 대학생 원정단이 도대체 어디서 원정을 왔다는 건데, 예? 일본 대사관에 중국에서 원정을 나온 건지 아니면 진짜 대학생은 맞는 건지, 예? 현수막 보니까 어디 전라도 목포에서 나온 것 같은데 이게 도대체 씨발 무슨 국제 망신입니까? 예? 아니 오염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미국, 캐나다도 지금 아무 말 안 하는데, 예? 안전하다는데 정치적으로 중국, 러시아만 반대하는 걸 지금 어떻게든 정치 이용해가지고, 예? 선동을 해버리면, 아니 후쿠시마 오십 배 되는 오염수를 방출을 하는 중국한텐 지금 입도 뻥끗 안 하면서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예? 아니 좌우를 떠나서 이게 진작에 진짜 문제가 됐다면 상식적으로 벌써 씨발 미국에서 난리가 났겠죠. 예? 오염수 방출하지 말라고. 지금 미국도 선거 다가오는데 공화당이 씨발 가만히 있을 리도 없고, 처리수들이 직접적으로 해류를 따라가지고 미국, 캐나다 쪽으로 들어가고, 저게 우리나라에 오려면 실질적으로 육천억 년이나 걸린다는데, 예? 하여간 어떻게든 씨발 제이의 가무병, 예? 트집 잡아가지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아주 눈가리가 반짝반짝 해가지고, 예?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와중에 이재명이 세상에, 예? 법인카드로 그동안 일본 샴푸를 존나게 사서 썼다는 게 밝혀지면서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 진짜 대단합니다.
예? 백화점이나 대형 마트에서도 못 구하고 직구해야만 살 수 있는 아주 비싼 고급 제품이라는 건데, 하여간 일본 샴푸에 씨바 오염수라도 들어있어가지고 대머리 되면 어쩌려고 일본 샴푸를 썼다는 건지. 예? 그렇게 반일 반일하고, 예? 무슨 태평양 전쟁 하자더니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하여간 아가리로만 맨날 오염수 오염수, 예? 어떻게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선동을 해버리니까 진짜 이제는 오염수라는 말도 쓰면 안 될 것 같아. 예? 후쿠시마 처리수가 맞는 표현인 것 같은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